뭐지? 내일부터 총봉쇄가 시작이 됩니다. 총봉쇄가 지금 뭐냐면 편의점, 그리고 마트도 문을 다 닫고 배송조차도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저도 일단 먹을 거를 좀 쟁여 놓으려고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막 뭘 사고 있네요. 그래도 좀 있는데 보면 야채 같은 건 다 없는 것 같아요. 편의점이 있는데 진짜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. 야채 같은 거 하나도 없고 다 뭐 콜라나 과자 같은 거밖에 없습니다. 저기 보면 구급차가 한 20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뭐지? 너무나 무섭습니다. 여기 보면 여기는 가게 안으로 못 들어가고 밖에서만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. 2주 동안의 봉쇄를 준비하는 것처럼 검은색 천막으로 막아놨어요. 안녕하십니까, 베짱이들입니다. 베트남 봉쇄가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입니다. 오늘이 8월 23일인데 오늘부터 9월 6일까지 완전 봉쇄가 시작이 됐습니다. 완전 봉쇄가 뭐냐면 아예 못 나갑니다. 딜리버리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오늘 계속 지금 집에만 있는 상황인데 뭐 아파트 아래에 있는 상가는 열었는지 그것만 열어도 괜찮을 텐데 그때 공문이 내려온 거는 모든 상가 편의점이 봉쇄가 되어 문을 안 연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사진이나 영상을 좀 띄워드릴 건데 이게 봉쇄가 터진다고 이런 완전 봉쇄가 이루어진다고 해가지고 지금 베트남 시민들이 먹을 걸 사러 가는 영상입니다.
Chết luôn, tràn vô luôn rồi, chết rồi. Chết rồi, tràn vô luôn rồi, rồi. Chết. Tràn vô siêu thị luôn.
정부에서 그런 공문이 내려오고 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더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기도 하고요. 이제 지금 봉쇄가 거의 2달 반 정도 지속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사업에도 큰 지장이 있고 너무 큰 손해를 보고 있어서 지금 남아 계시는 분들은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많습니다. 일을 못한 지도 지금 두 달 반이, 두 달, 두 달, 두 달이 돼가네요. 7월 초부터 못했으니까. 지금 이렇게 심각한 상황인데 빠른 시일 내에 봉쇄가 풀리고 예전처럼 다시 한국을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까먼!